또 구월 시작입니다. 또 구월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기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또 우리가 기도하러 왔잖아요. 또 한 달 또 기도로 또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신 분이시고 무한하시고 그 능력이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말씀을 의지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거기에 역사함이 있고 그런 기도는 강력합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이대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하실 수밖에 없죠. 하나님 말씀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실현치 않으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능력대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능력은 헬라어로 다이나마이트의 어근이 되는 두나미스, 여기서 썼어요. 두나미스. 이 다이나마이트의 특징이 있어요. 다이나마이트는 뭔가 이렇게 설치되었을 때는 뭐가 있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거기에 폭발되어질 때 그 위력은 대단하며 모든 장애물이 한순간에 없어지죠. 허물어져 버리죠. 이 건물도 그 폭탄이, 두나미스가, 다이너마이트가 터질 때 와르르 무너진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어떤 장애물일지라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어떤 장애물이 있습니까? 어떤 태산 같은 넘어야 될 걸림돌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능력대로 역사하시는 다이나마이트의 성령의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완전히 무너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예. 또 하나님의 능력은요, 망가진 것을 다시 고쳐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예. 모든 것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 사막에도 물이 마를지라도 거기에서 다시 샘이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절망 속에서, 비참한 속에서, 극심한 슬픔 속에서 우리의 눈물 대신, 우리, 우리의 죄 대신 다시 화관을, 기쁨을 주실 수 있는, 절대 절망 속에서 절대 소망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목회를 하면서요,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들이 일어나요. 슬픔 같은 곳에서 다시 기쁨을 되찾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병고침과 우리의 연약함을 치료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요. 제가 뭐 특별한 은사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때 능력대로 우리에게 일하시는데, 특별히 우리의 또한 연약한 육체를 만져주시는 분입니다. 치료하시는 분이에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건 경험해야 돼요. 어, 전에 있던 교회에서 이제 있었던 일이에요. 지금 이제 장로님이 되셨는데 그때는 이제 안수 집사님이셨습니다. 재정일을 이렇게 보시다가 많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머리를 많이 쓰시다가 그래서 재정일을 하시다가 이렇게 쓰러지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빨리 일일구를 불러서 이렇게 실려가는 그 와중 속에 그 주위에 기도해 줄 수 있는 목회자가 저밖에 없었어요. 아침에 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여호와 라파의 능력이 우리 집사님에게 있게 달라고 기도하고 갔습니다. 근데 깨끗이 회복이 되었어요. 놀라운 역사로 어, 머리에 원래는 좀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회복되었어요. 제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능력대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예. 근데 참 그래요. 이 은혜를 사모하시는 분, 지금 장로님이신데 때마다 하면은 그 감사를 하나님께 돌리기도 하시죠. 저한테 감사를 전해요. 그럼 저는 그래요. 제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능력대로 행하시는 주님, 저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고 오늘 구월 한 달도 함께 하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육체 가운데, 우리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 소망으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줄 믿습니다. 자연 만물도 하나님 다스리시잖아요. 전 집에 있는 그 담수성 녹조류 전에 한번 얘기했죠. 그 마리모 한 마리 키운 것도 힘들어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물만 갈아주면 되는데 그 한 번 갈아주는 것도 어려워요. 마리모라는 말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는 그 하나 키우기도 어려운데요. 우리 하나님은 이 바다를, 태평양을, 대서양을요 깨끗하게 계속 물을 갈아주고 계세요. 이번에 이 태풍 힌남노인가 힌남 힌남 말하면 어렵네요. 힌남노가 올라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례적인 태풍이에요. 이 발생 태풍이 발생한 지역과 전혀 다른 곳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 또한 이게 보통은 이제 북상을 해야 되는데 남서쪽으로 이동을 하고 여러 가지 이례적인 태풍입니다.
이 태풍이요, 우리가 올 때는 이게 육지로 오고 우리에게 오면은 이게 재해가 되지만 바다에 있어서는요, 그 더러워서 이렇게 막 오염되어 있는 그 바다를요 휘저을 수 있는 건요, 인간의 능력으로 안 돼요. 이런 태풍을 통하여서 태평양과 대서양을 하나님께서는 가꾸시고 이끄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기도해야 돼요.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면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도 넘치도록 능히 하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은 뭐예요? 기도죠. 한마디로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기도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행하시는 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오늘 기도하러 나오셨잖아요. 기대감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에이, 무슨 기도하면 들어줘. 우리 성도님 간에도요, 솔직히 믿는 자들 중에서도 기도 응답에 대한, 하나님 들으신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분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말씀이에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넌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마음으로 왔든지 하나님을 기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 증거가 있어요. 십자가에서 그런 독생자까지 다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다른 것을 왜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녀가 구하는 기도에 왜 넘치도록 주시지 않겠습니까? 독생자를 주신 주님께서 오늘 자녀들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구하는 것보다, 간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해야 돼요. 소망해야 됩니다. 나는 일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백을 주실 수 있는 것을 기대해야 돼요. 저 인생도 돌아보면은 저는 이만큼 구했지만 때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no, 안 돼. 어린아이가 칼을 쓰면 위험하니까 지금은 안 돼. no라고 하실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기다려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사로의 집에서 이틀을 가기를 위하시길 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통하여서 우리 기대는 병고침의 역의 목적이었지만 하나님은 나사로가 죽은 그 현장 속에서 생명이 다시 살림을 통해 오히려 거기 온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 더 큰 기쁨을 주기 위한 하나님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한홍 목사님 쓰신 하나님의 경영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가 되기 원했던, 특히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라는 그런 팀이 있어요. 예, 저도 잘은 모르지만 그 팀에서 뛰고 싶었던, 선수로 뛰고 싶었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꿈을 키웠죠. 나도 저기서 선수로 뛰어야지. 그런데 불행하게도 다리를 다쳐서 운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절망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꿈을 접어야 됐습니다. 실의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만 처박혀 있는 이 아이에게 아버지가, 야, 그렇게 무능력하게 살지 말고 나가서 뭐라도 해라, 뭐라도 밥벌이를 해라, 그런 얘기를 듣고 할 수 없이 친구에게 내가 뭐 좀 일할 수 있는 데가 없을까? 근데 친구가 이제 식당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너에게 월급을 줄 수 없지만 식당 보조로, 주방 보조로 같이 일하면 나중에 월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거기서 뭔가 이렇게 배우면서 식당 보조를 하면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피자집이었어요. 이게 피자집이 보니까 자기가 생각하니까 뭔가 자기가 뭔가 더 좋은 레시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연구하고 하다가 좋은 레시피를 자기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식당을 이제 그만두고 자기가 식당을 차렸습니다. 근데 그 대박을 쳤어요. 그 회사 이름이 리틀 시저스. 그래서 우리나라는 유명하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전국적으로 체인점이 있는 리틀 시저스라는 그런 피자 체인점을 하게 됐습니다. 그 많은 주신 돈을 가지고 메이저리그 구단, 자신이 입단해서 뛰고 싶었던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의 구단주가 됐습니다. 소유주가 됐어요. 그가 바로 마이크 일리치라는 사장입니다. 그 책에서는 그래요. 구단의 선수가 되기를 꿈꾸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아예 구단 전체의 주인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계획은 실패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기도 응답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각본은 아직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기대와 전혀 다른 하나님의 축복의 버전이 우리 인생 가운데 또 구월 한 달 가운데도 예비하신 줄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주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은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 연륜이 오래 쌓이고 시간이 오래되면 야, 나 다 구해봤다, 다 기도해봤다, 그런 믿음을 갖지 않고 기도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그런 인물이 있어요. 사가랴라는 인물이죠. 누가복음에 보면요, 그는 제사장, 지금 따지면 목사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사람인데 그는 기도했겠죠. 자녀가 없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를 주세요. 기도했겠죠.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너에게 아이가 생길 것이다. 목사고 기도했는데 기대함이 없어요. 에이, 설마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있겠어요? 믿지 않았습니다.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의 기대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있을 수 있죠. 현실 속에서 내가 나이가 늙고 우리 아내도 나이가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가 생길 수 있느냐, 기도하면서 믿음 없는 우리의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그동안 어떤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실망과 좌절 속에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능력대로 역사하시는, 생각보다 구하는 것보다 더 크게 역사하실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살다 보면요, 우리 미래한, 미래에 대한 까닭 없는 두려움이 은근히 몰려올 때가 있어요. 오늘 아침 먹다가 커피를 엎질르면 아유, 나한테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려 하는가? 직장 동료가 오늘 해고되면 다음은 내가 해고될 차례인가? 사고나 건강이 혹시 나빠지면요, 아휴, 하나님은 나는 돌보시지 않는 것 같아. 하나님 끝까지 이렇게 살게 하시면 어떡하나. 또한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어 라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지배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붙들 것은 환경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건 너무나 위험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열두 정탐꾼들이 이 가나안 땅을 보면서 그는 환경을 보고 이렇게 그랬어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 보니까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하면서 메뚜기 같이 환경을 보니까 하나님은 저기를 정복하라고 정탐하라고 주셨는데 환경을 보니까 아낙 자손을 보니까 우리는 메뚜기 같단 그런 생각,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이지 메뚜기가 아닙니다. 실패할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을 인생, 그렇게 실패할 인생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은요, 이십 절과 연결됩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능력대로 우리에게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주실 하나님께, 결국에는 우리 교회 안에서나 또한 우리가 주님 안에서나 결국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응답에 목적을 두지 마시고 결국에는 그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하심을 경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그런 구월 한 달 되기를, 여러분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께 기대하며 나왔습니다. 하나님, 기대 없이 혹시 나왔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은 지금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능력대로 우리에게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 것을 믿으면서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께서 이보다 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냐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오늘 기대함으로 주님께 간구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응답하시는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궁극적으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 귀한 물질을 드립니다. 하나님, 드려지는 이 물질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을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구월 한 달도 경제적인 곳에서 또한 우리의 질병으로부터 우리의 여러 가지 외적인 환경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어지며 기쁘게 되어지며 감사하게 되어지며 찬송이 넘치는 우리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한 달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